천안시의 친환경 농산물 재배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. 안전먹거리 도시 천안시의 자랑이 아닐 수 없는데요. 여러분, 우렁각시 기억나시나요? 집안일을 몽땅 다 해준다는 그 동화 속 착한 우렁각시 말입니다. 그 우렁이가 쌀 농사 재배에도 굉장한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. 어떻게 된 일인지 저와 함께 오늘 착한 우렁이 만나러 떠나보시죠.
농업을 생명산업이라고 합니다. 사람의 먹거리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산업, 농업에 딱 들어맞는 말입니다. 그 중에서도 친환경 농업은 우리가 지향하는 바른 먹거리를 만드는 바른 방법입니다. 이곳은 천안을 대표하는 친환경 벼 재배단지 풍세면 남관리입니다. 이천 년부터 친환경 쌀을 재배해오고 있는데요. 오늘 이곳 논에 우렁이 방사 행사를 한다고 해서 달려왔습니다. 백칠십사 헥타르의 논에 우렁이를 방사하는데요. 양도 어마어마하죠?
우렁이가 벌레들을 잡아먹어서 벼가 잘 자라서 건강한 쌀을 먹게 돼요.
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농업에 대해서 어, 배울 수 있게 되어서 좋고요. 친환경 음식에 대해서 이렇게 저절로 학습할 수 있어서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
우렁이 농법은 천 제곱미터당 오에서 육 킬로그램 정도의 우렁이를 방사해 잡초를 뜯어먹게 함으로써 제초제 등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친환경으로 재배하는 농법입니다.
우선 화학 비료가 안 들어가고 제초제를 안 쓰고, 그러니까 몸에는 뭐 무조건 좋은 거로다가 보는 거잖아요. 그렇잖아요? 지금 뭐 굉장히 좋은 거 많이 찾는데 그거보다 더 좋은 건 없는 거예요. 유기농 아시잖아요. 채소도 유기채소가 남들보다 비싸고 잘 또 있는 사람들은 다 그거 사 먹고 그런 식으로다가 좋은 거예요.
천안시의 친환경 인증 농산물 재배는 쌀, 과수, 채소 등 품목에 칠백이십구 농가가 참여하고 있고 그 참여 농가 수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. 지난 한 해 학교 급식에 친환경 쌀을 지원한 규모는 팔백삼십 톤에 이른다고 합니다.
여러분, 이 우렁이 좀 보세요. 이 작은 우렁이가 하루에 얼만큼을 가는지 아세요? 무려 백 미터를 이동한다고 합니다. 백 미터를 이동하면서 우리 쌀 맛있고 건강하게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.
착한 우렁이 각시가 훌륭한 농사꾼으로 다시 태어납니다. 친환경 농사꾼 우렁이들의 선전을 기대합니다.
여름에 하루를 놀면 겨울에 열흘을 굶는다는 말이 있습니다. 바쁜 여름 농사철 땀 흘리며 일하시는 우리 농촌의 모습을 잘 나타내주는 말인 것 같은데요. 구름 한 점 없는 곳에서 뜨거운 떼약볕 아래서 일하시는 우리 농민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. 덕분에 우리가 건강하고 맛있는 쌀을 식탁 위에 올릴 수 있는 거겠죠. 늘 땀 흘리는 현장에 천안뉴스도 함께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